거대한 크기의 엘엔지 운반선이 도크에서 건조 중입니다. 십칠만 사천 입방미터 규모의 화물 탱크에 액화 천연가스를 실어 나르는 초대형 선박입니다. 오는 구월 미쓰비시 상사에 인도돼 캐나다에서 일본 도쿄가스까지 엘엔지를 운반하게 됩니다. 현대삼호중공업은 지난해 전 세계 엘엔지선 수주 물량 서른여섯 척 가운데 열두 척을 계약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엘엔지선마저 중국이 건조에 나섰지만 여전히 국내 조선업이 대형 엘엔지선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엘엔지를 보관하는 화물창을 들여다보면 얘기가 다릅니다. 영하 백육십삼 도씨의 극저온 상태에서 액화천연가스를 보관할 수 있는 화물창 방벽 중 일부는 프랑스 회사의 독점 기술. 방벽 자재인 membrane 특허를 가진 프랑스 지티티사가 수주 금액의 오 퍼센트 정도를 로열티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척당 한 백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런 기술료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저희가 어, 총 국내 예상 비용은 오천육백억 정도가 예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엘엔지 화물차에 대한 독자 기술 추진이 절실한 상황이고요.
엘엔지선 건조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라도 화물창 국산화가 시급한 상황. 수십 년간 검증된 프랑스 기술력을 뛰어넘어야 하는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박진규 산업부 차관은 건조 중인 엘엔지선 화물창을 직접 찾아 membrane 기술 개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저희도 이런 아까 membrane 관련 기술들은 같이 지금 정부 사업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또 더 개선하는 사업들도 저희가 좀 관심 가지고 지원할 계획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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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개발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조선산업은 이러한 고부가가치화와 함께 친환경 선박으로의 전환을 선도하는 것 또한 당면 과제. 현대삼호중공업의 경우 지난 이천십팔 년 세계 최초로 엘엔지 추진 시스템을 장착한 대형 탱커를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석탄이나 석유가 아닌 엘엔지를 원료로 하는 친환경 엘엔지 추진 벌커와 컨테이너선을 바다에 띄웠습니다. 이제 국내 조선업은 수주 실적이 아닌 미래형 친환경 스마트 선박 건조를 위한 기술 개발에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채널아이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